예, 시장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시장님께서는 이제 철거 공사 중지 처분 시 철거되지 않은 총 249동의 건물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수용 재결 절차 이행에 필요한 잔여 물건을 보존을 위해 처분을 내린 사항이라고 이렇게 답변 주셨습니다. 근데 본 의원이 이제 말하는 이 200 존재하지도 않는 건물이라는 얘기는 어떤 거냐, 즉 인천광역시 행정심판위원회 재결에 따른 보상 대상 목적물은 이 249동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상 대상 목적물이 이미 다 철거돼서 없어졌어요. 근데 답변을 이렇게 주시면은 전혀 제 질문과는 관련사항이 없는 목적물을 가지고 그 목적물을 가지고 이번에 수용 재결 신청을 한 게 아닙니다, 시장님. 그래서 이 답변은 제가 질문한 것과 전혀 관계없는 수용 재결 절차 이행에 필요한 잔여 물건이 아닙니다, 이게 시장님. 답변을 잘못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249동의 건물은 이미 모두 보상을 받고 이주가 완료된 건물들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번 행정심판위원회 재결에 따른 보상 대상 목적물을 가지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어떻게 이런 답변이 나올 수 있는지 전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이제 집행정지 철거공사 중지 처분을 하는 것이 전체 물건에 대한 부분을 보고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전체를 보는데 제가 질문한 것은, 그리고 아마 그 처분 그게 그럴 거예요.
예.
인천광역시 행정심판위원회 재결에 따라서 수용 재결 신청을 하라고 한 것은 그 249동 이미 보상받은 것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제 심판에 따른 이제 보상 대상 목적물 그것 때문에 이제 수용 재결 신청을 하라고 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그거는 끝난 거예요. 이제 기존에 이제 남아있지도 않은 이 물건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뭐 거기다가 뭐 감정평가 모르지만 하여튼 협의를 하지도 않고 뭐 보상 계획을 잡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서 수용 재결 신청을 하고 했더니 실제로 다 한 장의 종이밖에 안 돌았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진행된 게 없어요. 수용 재결 각하 이렇게 원인 무효가 된 거예요, 사실. 그래서 그 본안 소송이 무엇인지는 정확히 파악하고 계십니까, 시장님?
이게 지금 본안 심리를 거치지 않고 각하가 된 상황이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거기서는 이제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받아들여서 이렇게 된 건데, 근데 이제 이번 그 수용 재결 신청을 했는데 각하가 됐잖아요. 그럼 원인 무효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 소송은 소송대로 가겠지만 이미 행정상으로는 원인 무효가 된 상태예요. 그랬을 때는 행정청에서는 어떤 판단을 할 것인가, 원인 무효가 된 거를 법, 이제 사법적으로 이제 어떤 그 이제 그쪽은 그 판단은 이미 여기서 끝난 사안을 가지고 또 소송을 하는 구조가 돼버렸어요, 이미.
이미 그 행정처분 철거 중지는 집행이 정지됐기 때문에 결국은 앞으로 본안 소송 결과에 따라서 처리할 수밖에 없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철거공사 중지 처분이 돼서 이제 그 이제 다음 단계 이 사업에 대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적정한 처분을 통해서 이제 그 어떤 이제 그 결과물을 가져갈 수 있다 보셨는데, 현재 근데 거기에는 이제 공동주택 분양을 위해서 모델하우스도 짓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분양도 준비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행정청에서 이 내린 그것은 전혀 이제 어떤 효력을 발휘를 하고 있지를 못합니다. 시장에 현재 실질적으로. 그래서 철공사 중지 처분을 이행을 확보하겠다고 하셨고 확보되었다고 하셨는데 전혀 확보가 안 됐어요. 그 현장 가보시고
그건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자꾸 아까 이제 처음 본 이 답변이 나오면서 이거는 그 249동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걸 수용 재결을 위해서 했다. 이거는 이 시장님의 눈과 귀를 가리면서 이런 답변서를 내놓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명확하게 제가 질문한 것에 대해서는 아예 눈 감아버리고 이런 답변서를 주셨다. 이건 전 상당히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인천 시민들 또 그 지역에서 아직까지도 진짜 막 힘들게 고생하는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답변이 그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기만하는 답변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네.
진짜 그 시민들한테 진정성 있게 이거를 진짜 잘 챙겨 본 시장님으로서 좀 남을 수 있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